전쟁하는 게임이에요? 나름 quality 있는데? He wake up sensing something. 뭔가를 느끼. 얘 나 아니야? <laughs> A calamity was coming. To stop the calamity, he only had 400 yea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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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rs. 뭐 하는 게임이지? 케빈 맥로드. 이 사람 유튜버들의 가장 가장 고마운 그 아버지인데. Sometimes to overcome an obstacle, he just had to wait. 자, hold space to wait. 자, 그가 겨울을 만들고 이렇게 걸어가는 거구나. 아, 400 year 걸어, 아, 400년 안 동안 이걸 그거 하면 되는 거구나.
선바님 잘 걸어다니시네요. 언제 피부 화장 회색으로 하셨지?
아, <laughs> 선바의 1216번째 코스염님 감사합니다. 자, 그가 이 문제를 뛰어넘기 위해서 나무를 기어 올라갈 때도 있었다. 여긴 어떻게 올라가냐? 아, 이거 기다려가지고 나무가 자라서 더 자라야 되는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아, 나무를 더 키워야 되는구나. 자, 쑥쑥 자라라, 나무야. 오케이, 이렇게. 아, 10년이 흘렀어요. 아, 아직 더 키워야 돼. 더 자라라. 오케이, 오케이. 와, 12년이 흘렀어. 자, 어쩔 때는 나무가 잘못된 장소에 있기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무 키워야 돼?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지? 씨앗. 아, press E. 아, 씨앗을 주워가지고 여기다 심는 거구나. 아이고, 50년을 흘러보냈다. 아이고, 내 세월아. 아이고, 내 청춘아. 아이고, 큰일 났다. 50년을 그냥 기다려버렸네. 어떡하면 좋냐, 이거? 자, chestnut. 자, 이제 기다리면 이제 자라는 거야? 아이고야, 내 세월. 내 청춘아.
자, 63년 지났다.
그렇게 8분 위에 일이 지나갔습니다.
선바의 11 코스형님 감사합니다. 여긴 또 뭐야? 떨어져? 으아! 찰부다? As he visited the village, he saw that people were hungry. 자, 사람들이 배고팠대요. 어떻게, 밥 줘? 밥 줘, 얘들아? 내가 되게 크구나. 엄청 머리 짱 크구나, 진짜. 사람 몸뚱아리보다 크구나. 밥 어떻게 줘, 근데, 애들? 또 씨앗 심는 건가? 아니면, 뭐, 지들 근데 뭐 굶든 만든 나랑 뭐 알바야? 난 돌이고 쟤네 사람인데? 돌 챙기기도 바빠, 얘들아. 어? 사람들 배고프든 말든. 뭔 상관이야? 난 돌이야, 이 녀석들아. 억울하면 니들도 돌 하든지. 아! 도와줘야만 넘어갈 수 있군요. 가끔은 장애물을 뛰어넘기 위해서 자, 도움을 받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서로 돕고 살아야죠. 그쵸? 혼자만 잘 살자. 혼자만 잘 먹고 잘 살자. 이런 마인드 안 돼요. 나만 챙기자. 우리 종만 챙기자. 이런 이기적인 마인드가 지구를 병들게 하는 겁니다. 안 돼, 안 돼. 가서 도와줘야지. 님들 뭐가 먹고 싶으세요? 제가 오늘 하루 당신들의 고든 램지, 스톤 램지입니다, 여러분. 스톤 스테이크 내 등판에다 구워 먹게 해드릴 수도 있어요. 뭘 원해? 어떻게? 뭘 원해? 말만 해, 말만 해. 어떻게? 뭘 먹고 싶어? 기다려볼까? 뿅. 계속 배고파. 얘네 어떡하냐? 1년 동안 계속 배고팠네. 여기, 아, 물고기 잡아주는 건가? 여기서? 뿅. 가라앉는다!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떡해! 나 가라앉는다! 괜찮겠지? 올라올 수 있겠지? 절로 가면 올라갈 수 있는 거겠지? 자, 이쪽에 가면은 뭔가 있지 않을까요? 물고기라든지. 아니면 뭐 해산물 뭐 많잖아. 그죠? 없나? 오른쪽으로 갔어야 됐나? 아, 기가 막힌. 먹을 거 갖다 줘야 되는데, 인간들에게. 뭐가 먹고 싶은 거야, 도대체. 어이쿠. 아, 다시 돌아와 버렸네. 아, 오른쪽으로 갔어야 됐나 보다. <laughs> 떨어질 때 너무 뭔가 슬퍼 보인다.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나무를 자라게 해서 과일을 따다 주라고요? 씨앗 갖다 주면 되나? 일단 자, 추수의 계절. 뭐가 자라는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곡물. 그레인. 자, 이거를 이렇게 갖다 주는 거구나. 야, 이걸 못 먹어가지고 이 녀석들. 아, 게으른 녀석들. 아, 헤엄칠 수 있잖아. 돌도 물속을 왔다 갔다 하는데. 자, 기다립시다. 이 게임의 그 미덕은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동 기간이 지루하다고 화낼 게 아니야. 그죠? 화낼 게 아니야. 이게 이 게임의 미덕이니까. 가자, 천천히. 이렇게 평화를 즐기는 게임이거든요. 뿅. Hi, 님들. 곡물 드림. 아, 밥 줄라 그랬는데 그렇게 무서워하면 나 속상해. 어? 밥 줄 거야, 밥. 밥 줄라 그랬는데 어디다 주지? 어? 어? 밥 줄라 그러는데? 밥 먹어, 얘들아. 곡물을 통째로 먹을 순 없나? 요리해줘야 되나? 이키 떴어요? 나 안 뜨는데? 사람한테 주면 되나? 얘들아, 무서워하지 말고, 아, 무서워하지 말고 일로 와봐. 와봐. 진짜 좋은 거 줄라 그래. 아니, 아, 이거 진짜 먹을 수 있는 거야. 아, 속고만 살았나. 어? 야, 이거 안 먹으면 너네 속고만 살지도 못해. 속더라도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니? 어디로 가야 하죠? 왼쪽에? 마을 식당이 있다고? 여기. 여기? 왼쪽에 떴어요. 아, 여기? 아, 여기다가 이렇게 심고. 자, 얘들아, 맛을 보여줄게. 심었다. 호로로? 왜 안 자라지? 호로? 호로로로? 밥 먹었지? 밥 먹은 거야, 안 먹은 거야? 밥 먹고 사는 거지, 지금? 지금 먹고 옷이 막 발전하고 집이 발전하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 맞죠? 아직도 무서워? 몇 년을 같이 지냈는데? <laughs> 이거 다 꽉꽉, 꽉꽉 채워서 심어야 되나? 얘들아, 이제 슬슬 나랑 좀 친해질 때 되지 않았어? 되게 서운하네. 나 너네들 옆에서 10년이나 기다렸어. 어? 얘들아, 왜 무서워해 아직도? 진짜 서운하네. 10년을 봐도 적응이 안 되니? 어? 아, 빨리 뭐 다리 만들어줘. 나 지나가야 돼. 됐다, 됐다, 됐다. 어? 뭐야?
된 거 아니에요? 춤추는 거라고? 아니야, 이거 아무리 봐도 도망가는 거야. 이런 댄스는 없어. 이건 댄스가 아니야. <laughs> 이건 도망이야. 그냥 가면 되나? 아니, 얘네가 뭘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 도와준 건가, 이미? 가보자. 이제 인간들이 날 위해서 뭔가 만들어 줬겠죠? 아닌데. 아니야. 여길 넘지 못해. 아니, 점프를 하면 되잖아. 점프만 할 줄 알면 되는 건데 이걸 점프를 못 해가지고. 아, 답답한 돌. 어떡해. 쟤네한테 나 던져달라 그러자. 다리 만들게 냅두라고요? 기다리면 쟤들이 막 만들어요? 너네 다리 만들 생각 있어? 진짜? 있어? 그래, 있어 보이는군. 안 만들면 다 죽는다. 인간들. 어? 조심해라. 다리 안 만들면 너넨 다 죽어. 나 여기서 돌처럼 기다린다. 10년이 지나도 1000년이 지나도. 자, 정확히 20년 기다렸다. 아, 다리 만드네. 다리 만드네. 다리 만드네. 나는 너를 못 잊어. 10년이 지나도. 100년. 100년이란 세월이 흘렀구만. Hi. 호호호. 아니, 100년 동안 기다렸는데 아직도 날 무서워한단 말이야. 나쁜 녀석들. 인간 죽어. 인간 싫어. 인간 최악. 눈물이 날라 그러네. 나쁜 녀석들. 갈 거야 나는. <clears throat> 자, 여기 다리 완성됐겠죠? 만들고 있구나. 아, 여기까지 확장했구나. 으이, 녀석들. 아직도 날 무서워하다니. 개서운해 진짜. 너네 나 때문에 이렇게 발전한 거라고. 내가 옆에 있는 그 밀 갖다 줘가지고. 그리고 아직도 다리 안 만들었어. 여기서 40년을 기다렸는데 다리 하나 못 만들고. 무능한 데다가 정도 없고. 왜 있는 거야? 어서 만들어. 됐다. 아유. 와, 100년 걸렸다. 100년. 와, 100년을 기다렸다. 100년간 기다렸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기 위해. 다시 평화로운 삶으로 들어와 볼까요? 자, 일로 들어오면 안 되겠군요. 겨울을 기다립시다.
갑시다. 평화로움, 그것이 이 세상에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오늘도 느끼고 있습니다.
돌이 걸어다니면 선바냄도 빤스런할 거잖아요.
뭐야 이거? 아, 100년 동안 본 돌이면 안 도망가죠. 어? 아니, 돌을 처음에 보면 도망가겠지. 그거 이해해. 근데 100년을 기다렸어. 그래도 도망가? 너무 서운하죠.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또 기다려야 되나? 잠깐만. 저 바닥에 뭐가 있나? 저기로 들어가야 되나 보네? 아, 40년 동안 안 움직이다가 움직이면, 그래. 하긴, 그럴 수 있다. 40년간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laughs> 움직이면, 놀랄만해. 오케이, 인정. 오로로로로로로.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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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깊은 잠에 빠집니다. 당신은 돌입니다. 당신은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자, 이쪽으로 가는 거 맞나? 와, 나 길 잘 찾았다. 그죠? 이건 뭐지? 이거 그 뭐지? 종유석? 이건 어떻게 지나가야 되는 거지? 이거 잘하지도 이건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되나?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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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오래 기다려야 돼. 잠깐만, 길이 막히는 거 아니야, 지금? 와, 150년. 나 벌써 150살임. 자, 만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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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라! 와, 와, 내셔널 지오그래픽이야. 와, <laughs> 개신기해. 와, 어이쿠. 와, 173년. 400년 안에 저기 가야 되는데. 돌의 모험, 돌돌이의 모험. 이름 돌돌이 귀엽다, 그죠? 돌돌이의 모험. 헉, 이건 뭐예요? 그물? 그물? 또 더러운 인간들이 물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만들었구나. 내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이 녀석들아! 사람이 타고 있으면 같이 데려가줘야지. 배만 쏙 빠지냐? 어? 진짜. 못됐어, 못됐어. 배 안 타. 더러워서 배 안 타. 겨울 와라. 아유, 더러워, 진짜. 너무 못됐어. 여기 또 막혔네. 여기 뭘로 가야 되냐? <clears throat> 아, 아. <laughs> 우와, 난 괴물이다. 너희를 다 죽일 것이다. 우와, 우와, 도망가라. <laughs> 자괴감 들어. 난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나쁜 놈들. 이거 기다려주면 또 이거 만들어주나? 다리? 다리 만들어주셈. 다리 안 만들어줌? 어떻게 하냐 이거? 배를 타야 되나? 배를 타야 되는 건가? 여기 매달려 있어 볼까? 아, 뭐. 아, 씨앗 심기 다시 해야 돼요? 그 처음에 했던 그거? 여기다가 나무 심기? 씨앗을 그럼 쟤네한테 구걸해야 되나? 아, 인간의 손을 빌리긴 싫은데. 아, 그럼 여기 또 지나가야 되잖아. 아, 이게 너무 싫어. 아, 왜 날 무서워하는 거야.
씨앗을 까먹은 선바냄 사람 그만 괴롭혀요. 정신병 걸리겠다.
아, 선바의 코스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내가 괴롭히고 싶은 게 아니라 나는 그냥 걸어가는 것 뿐인데 얘네가 나한테 왜 그러냐고, 진짜. 씨앗 주셈, 씨앗 주셈. 씨앗 있다. 오케이. 아, 또 지나가야 돼, 여기. 아, 너무 괴로워, 진짜. 아, 씨. 아, 너무 괴로워. 오지 마! 왜 이쪽으로 슬금슬금 와. 오면 또 도망갈 거면서. 그래, 가. 아, 안 되겠다. 모델인 척. 모델이어가지고 사람들이 내가 너무 멋져가지고 도망가는 그런 느낌으로 가자. 와, 너무 멋있어. 와, 와, 팬이에요, 돌돌님. 와, 팬이에요. 우! 녀석들. 간지가 뭔지 알긴 아는구만. 오케이, 좋았다. 이러면 기분 안 나쁘게 갈 수 있죠? 좋아, 좋아. 오케이, 넘어가자. 이제 나무 심고 빨리 가자. 오케이, 여기다가 뭐야, 잠깐만. 내 씨앗 어디 갔어?
아리아나 그란데 인기 나타나네.
내 씨앗 어디 갔어? 아, 바리아나 그란데님 5,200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 씨앗 왜 없어졌어? 아, 1년 동안 썩었구나. 1년 동안 소멸했구나. 아, 또 지나가야 돼. 아, 그러면은 이게 그렇게 해야겠네. 잠깐만. 이거 타이밍을 배가 맨 오른쪽에 가 있는, 그 시대. 아, 이거 지금 이렇게 되면 맨 오른쪽 간 거 맞나? 오케이. 요때 딱 갈 수가 있네. 씨앗을 들고. 이 계절 바뀌면 씨앗도 사라져버리네. 아, 나. 가을.
가을. 자, 여름, 가을, 그렇지. 아씨. 아, 이거 아닌데? <clears throat> 자, 씨앗 챙기고 가야죠. 씨앗 챙기고. 씨앗은 근데 주머니가 있나? 아유. 에이, 모르겠다. 이제 신경 안 쓸랜다. 니네가 뭐 날 어떻게 생각하든 난 신경 안 쓸랜다. 비켜. 나도 너한테 관심 없어. 오로로로로. 오잉. 뽕. 돌돌이 이거 바지 입은 건가? 그냥 어두운 것 같은데. 여기다가 심어주면 되겠죠? 쇽! 그리고 또 10년을 기다립니다. 10년이 지나고 100년이 지나도 됐다. 야호, 200년 흘렀다. 이제 반 왔다, 반. 아, 못 깨면 어떡하지? 이거 400년 동안 깬 게임인데? He was getting close to his journey's end. 다 왔어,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대요. 여정의 끝으로. 헉? 뭐야, 여기 화산 폭발? 여기 들어가면 게임 오버야? 아니면 끝이야? 여기 들어가는 건가? 여기 들어가는 거야? 아, 저장도 안 되고 어떡하냐 이거? 들어가는 건가? 들어가는 건가 봐요. 그죠? 어쩔 수가 없어. 이거 겨울 돼도 화산에 눈이 덮여가지고 얼고 그런 거 없는 것 같아. 자, 들어가 보자. 아니네. 아, 뭐야. <laughs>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거면 바닥을 왜 보이게 해놨어요. 여기서 10년이나 기다렸잖아요. 아, 씨, 짜증나. 아, 뭐야. 아, 별게 다 나를 괴롭히네. 여긴 또 뭐야? 여기 어떻게 지나가지? 설마 씨앗 하나 더? 아니겠지? 아, 겨울이라서 못 지나간 건가? 잠깐만. 겨울이라서 못 지나간 건가? 여기 나무가 자라네? 들어가 볼까? 아, 이렇게 내가 들어갈 수가 있구나. 오케이. 자, 화산의 중심부로 들어가는 돌돌이. 너무 뜨거워요. 으아, 뜨거워. 뜨거워. 진짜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와, 돌돌이 엔딩 쩔어.
이 게임 선바님 팬게임인가요?
아, 웅령냥님 아니에요. <laughs> 저랑 모르는 사람이 만든 거고요. 화산 막는 엔딩이에요. 화산을 막는 거야, 돌돌이. 그 인간들을 보호해주려고. 와, 대박. 와. 와. 핵감동. 400년 지난 거야? 2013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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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상치 못한 엔딩에 감동해버렸다. 와. 와, 돌돌이. 돌돌이 화산을 막아버렸습니다. 우리 돌돌이.